10월 1일 마지막 해 알렉시아는 용감한 어린이 상에서 우승을 했다.
그 다음,
2주 전에 다른 나라로 통역을 하기로 하였다. 2시간 동안 통역을 했다.
했다.
제일 어린 통역사가 생겨났다. 그리고 제일 잘했다.
잘했다.
영국의회에서.
그 다음에
그랬어요.
여기
네? 지금 여긴데? 이거 모르겠어요.
브루셀에서는 아주 완전히 fantastic, fascinating, 놀라웠다.
아, 맞다. 브루셀에서 놀라워했다.
그죠? 그 다음에
놀라웠다. 그리고 나는 스페인,
translated, 뭐뭐로 번역되었다.
나는 스페인어와 영어와 프랑스어로 번역되었다. 하지만 managed them 변하지 않았다. Managed them 가까스로 하였다.
나는 가까스로 해냈다.
Becoming interesting going to stop.
Interpreter.
나는 더 이상 그냥 멈추지, 통역사가 되기로 결정했다.
아무 통역사가 되기로 결정했다.
아무도 날 멈추게 할 수 없다.
어허? 엄마가 뭐 보냈어?
알렉시아가 말했다.
엄마가 보냈어?
나는 말하는 것이 좋아. 언어가 없으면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 수가 없다. 알렉시아의 엄마는 알렉시아에게 말했다.
알렉시아는 계속 배우고 있다. 하지만 뇌 종양이 아직도 남아있다. 또다시 자랄 수 있다. 그래서 그녀의 엄마는 그녀의 건강이 제일 걱정이다. 알렉시아는 건강에도 불구하고 계속 언어를 배운다. 알렉시아가 좋은 통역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자. 알겠습니다.
Okay, so now, what are they talking about?
어?
무슨 이야기야, 이게?
알렉시아가 그냥 중요한 이야기는 그냥 통역사가 되고 싶다는 거.
그런 얘기죠?
네.
그 다음에 6번.
네? What's you? No. No.
6번은 금방 끝나.
이게 뭐예요? 한 번도 안 해본 건데, 이건.
자, 요거.
아, 이거. A라고 you를 바꿔요.
어떻게 바꿔야 돼?
A라고 you를 바꿔요.
그렇지. 그다음에 여기는
Are you able? Is를 붙여요.
뭐 갖다 붙여야 돼?
뭔가 빼는 건데. To를 붙여요.
그쵸?
Are you able to speak English? That in.
그렇죠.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신마. S 빼고.
그죠? 이거는
I be going. I am going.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There is no chair to sit on.
그렇죠. 이거는
I will for I I 이거 바꾸는 거였나? Will하고 am 자리 바꿔요.
아니라 M이 아니라 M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돼?
아, B.
그렇죠. 이거는
네, 할라. High 그냥.
카이스트. 이거는
Today is more warmer.
그냥 warmer죠. Warmer than.
아, warmer than.
이거는
She plays the violin well than I do. Play
well이야, better.
Better. 맞다, 기억난다.
Better than.
Happy 그냥.
그 다음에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
예,
A가 들어가야죠? 이거는
이거는 often.
아니, happily.
아, happily. He works 이거 아는데 work에서 slowly.
이거는 slow. 그렇죠. Slowly. 이거는
Really.
그렇죠. Really fun. 그죠?